안녕하세요. 인도에서 온 아누팜 트리파티라고 합니다. 형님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
이제 할리우드 가면 못 볼 수도 있어.
앞에 봐요. 네. 아버지는 네가 자랑스럽다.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 개인적인 취향은 이제 사극. 어찌하여 너와 나는 이승과 저승의 갈.
너는 존재 자체가 역모야. 비문과 웅주에게까지 칼을 들이대 네가 백종인이야. 네가 백종인이야.
오, 캐스팅 되겠어요.
너는 되게 멋있다.
<laughs> 왜요? 저거 저요 뭐야?
준비들 하십시오.
네. Holy crap. 네가 백종인이야.
다시 한번 해보겠어.
너 왜 웃니?
아하, 이제는 진짜 자연스럽게 갈게.